아연, 그 이름의 뜻은 나를 빛내줄 아이였습니다. 딸의 이름에조차 자신의 욕망을 투영한 김세희의 뒤틀린 모성애는 소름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에게 딸은 사랑하는 존재가 아닌 자신을 증명하기 위한 최고의 작품이자 소유물일 뿐이었습니다. 결국 두 명의 아연은 시스템의 필요에 따라 인질로 교환되고 김세희는 정연에게 나랑 닮았냐고 무심하게 물으며 일말의 감정을 내비치는 듯 했지만 이내 어린 아연을 대통령 부부의 대리모로 만들기 위해 감금하라고 명령하며 비정함의 끝을 보여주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그리고 엄마에게 쓸모있는 딸이 되기 위해 어린 아연은 스스로 대통령의 아내를 찾아가 나의 마리아가 되기를 자처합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임신이 가능하다며 딸을 상품처럼 소개하는 김세희와 그런 그녀를 만족스럽게 바라보는 대통령 부부의 모습은 인간성 상실의 현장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우수한 유전자만 선별해 인공수정하고 결함이 있는 배아는 폐기물처럼 처리하는 과정을 지켜보며 구토하는 권강만 의원의 모습은 이들이 추진하는 아이쇼핑법의 실체가 얼마나 비윤리적이고 끔찍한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아연은 다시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더 이상 숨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자신들을 버린 부모에게 복수하는 것보다 평범한 삶을 그리워하며 두려움에 떠는 동료 주안에게 그녀는 계속 숨어서 사는 게 더 끔찍하다며 함께 싸워 평범한 일상을 되찾자고 격려합니다. 이들의 반격은 시스템의 또 다른 축이었던 부패한 종교인 윤세훈 목사를 향해 시작됩니다. 친구 은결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폭로하고 타락한 성직자의 위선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이들의 모습은 거대한 악에 맞서는 작지만 의미 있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오 회의 마지막은 티비에 출연해 사랑해를 연발하는 김세희의 가식적인 모습을 비추며 끝을 맺습니다. 자신의 잔혹한 계획을 성공시키기 위해 대중을 기만하는 그녀의 모습 뒤로 이제 생존자들의 본격적인 전쟁이 예고되었습니다. 과연 이들은 자신들을 낳고 버린 부모와 생명을 상품으로 여기는 이 거대한 시스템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아이쇼핑은 이제 막 진짜 싸움의 서막을 열었습니다.